취뽀 취업리스트입니다. 오늘은 도쿄일렉트론코리아 면접 후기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볼까 해요. 어저껜가 아래껜가 뭐 그쪽에서 도쿄일렉트론코리아 서류 합격 발표가 난 것 같더라고요. 음, 제가 면접 후기를 비롯해서 특징을 몇 개 한번 말씀드려볼게요. 아마 도움은 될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첫 번째로 도쿄일렉트론코리아 채용의 특징은 서류로 많이 거른다는 거예요. 인적성이 없죠. 그렇기 때문에 서류로 많이 거르는 형식입니다. 제가 면접을 봤었던, 그러니까 몇 년 전이긴 한데 아마 서류로 오 배수까지 거르고 일 차 면접에서 이 점 오 배수, 이 차 면접에서 이 배수, 이 점 오 배수에서 일 배수까지 걸렀던 걸로 저는 기억을 해요. 두 번째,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배수가 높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모난 점을 안 보이는 게 더욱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많이 튀려고 하기보다는 부족함이 없는 걸 보이는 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만약에 다섯 명 중에 한 명을 뽑는 그런 면접 같은 경우에는 내가 튀는 게 좀 필요해요. 만약에 학교가 좋은 것도 아니고 학점이 많이 좋은 게 아니라면요. 하지만 이 배수나 이 점 오 배수 면접 같은 경우에는 탈락자를 착출하는 느낌이 더 강하기 때문에 내가 모난 점을 보이지 않는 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학교나 학점이 많이 안 좋은 게 아니라면요. 세 번째, 영어 면접 준비하셔야 돼요. 일본계 기업이라고 영어 면접 준비 안 하시면 안 됩니다. 이건 뭐 도쿄일렉트론 코리아를 포함해서 모든 외국계 기업에 들어가는 공동사항이고요. 일본어를 묻진 않아요. 하지만 일본과 관련된 취미생활 혹은 여행 경험 이런 건 또 물을 수 있어요. 네 번째, 어학 자격증. 일본 어학 자격증이 없어도 합격은 하는데 문제 없습니다. 하지만 가지고 있다면은 훨씬 이득인 셈이겠죠. 하지만 일본어 자격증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크게 없다고 생각해요. 제가 합격했을 때도 어, 정말 별로 없었어요. 열 명 중에 한 명꼴? 요 정도였던 것 같아요. 네 번째, 일 차 면접은 팀원들이 들어오고 이 차 면접은 임원들이 들어옵니다. 팀원들은 말 그대로 어, 팀장들이고요. 그 도쿄일렉트론 코리아 같은 경우에는 음, 팀이 또 공정별로 아마 나눠져 있을 거예요. 뭐 ASML 이런 곳은 포토밖에 다루지 않지만 도쿄일렉트론 코리아는 몇 개의 공정을 같이 다루고 있거든요. 아마 사이트 보면은 etch랑 뭐 diffusion이랑 몇 개 장비들이 나올 거예요. 그 중에서 공정을 선택해서 내가 왜 이걸, 왜 이 장비를 다루고 싶은지, 왜 이 공정에 들어가고 싶은지를 생각하셔서 면접에 들어가셔야 됩니다. 그렇게 들어가시면은 아마 내가 그 대답을 했을 때, 어, 그 공정을 맡은 팀장들의 질문이 많아질 거예요. 제 생각에는 아마도, 어, 도쿄일렉트론 코리아에서 메인으로 다루고 있는 공장에서 많이 뽑지 않을까 생각하기 때문에 TEL에서 중점으로 다루고 있는 장비들을 하고 싶다고 생각하시는 게 나을 수 있습니다. 네 번째인가요? 어, 도쿄일렉트론 코리아 뭐 etching 장비도 유명하고 하지만 포토트랙이라는 게 있어요. 이게 아마도 경쟁사가 거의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도쿄일렉트론 코리아가 거의 독보적인 걸로 알고 있는데, 어, 이쪽을 말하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다만 포토트랙으로 가면은 <laughs> 갑이 두 명이 돼요. 보통 일반적인 경우에는 그 하이닉스나 삼성전자의 엔지니어들 이 갑이지만 포토트랙 부서로 가면은 아마 에이에스엠엘도 갑의 위치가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마 들어가서 힘들 수 있을 것 같아요. 다만 합격을 하기 위해서는 뭐 포토트랙도 저는 개, 나쁘지 않은 선택이라고 생각합니다. 다섯 번째, 어, 임원 면접은 제가 알기로 매니저들이 들어오는 걸로 알고 있어요. 매니저라고 하면은 뭐냐면은 어, 대부분의 반도체 장비 회사 같은 경우에는 어, 담당 고객을 위한 매니저를 두고 있습니다. 그 사람, 그 매니저는 어, 삼성전자면 삼성전자, 하이닉스면 하이닉스, 그 고객사만을 담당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면접을 가기 전에 삼성전자를 가고 싶은지 하이닉스를 가고 싶은지를 꼭 생각하고 가셔서 대답을 해야 돼요. 여섯 번째인가요? 내가 지원한 곳이 어딘지 알고 가셔야 됩니다. 그리고 그러니까 입사 지원을 한 곳이요. 그리고 내가 모든 기업을 다 합격했을 때 왜 도쿄일렉트론 코리아에 입사하고 싶은지 이거를 생각하고, 생각하고 가셔야 되고요. 어, 일곱 번째인가요? 내가 삼성전자나 하이닉스를 합격하더라도 왜 도쿄일렉트론 코리아 반도체 장비회사에 오고 싶은지를 생각하셔야 됩니다. 아무래도 같이 동시에 합격을 해서 삼성전자나 하이닉스로 튄 사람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입사 취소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저 또한 뭐, 어, 제가 오늘은 뭐 생각나는 대로 도움을 대-, 드릴 수 있는 내용이 있으면은 다 말씀드리려고 해봤는데, 음, 몇 년 전이다 보니까 생각이 안 나는 게 있을 수도 있어요. 혹시나 뭐 궁금하신 점이 있으면은 웬만한 구독 누르시고 좋아요 누르시고 댓글까지 달아주시면은 제가 가능한 선에서, 말씀이 가능한 선에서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모두 취뽀하세요. 아, 그리고 아, 이건 다음에 다루도록 할게요. 도쿄일렉트론 코리아의 장점이 있거든요. 그럼 모두 취뽀!